안녕하세요. 비 o 의 뉴스를 풀다의 김현경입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외교관 가운데 한 명이란 평가를 받는 사람, 헨리 키신저가 100세 생일을 맞습니다. 미국 정치인들은 이한 세기를 산 노장의 말에 여전히 귀를 기울이는데요. 왜 그런지 오늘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리처드 닉슨 이후 과거 역대 미국 대통령들은 취임하면 키신저 전 국무장관을 백악관에 불러 외교 정책과 관련한 그의 조언을 듣곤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을 제외하고 말이죠. He's a good model of something that we should see more of in the United States that that of academic scholars people who spend their careers studying foreign affairs actually going to the policy space and embracing uh, the practice of policy right it's a it's a way of bridging the policy practitioner divide 누구와 비길 데 없는 영향력을 행사했었습니다. 그 배경엔 국무장관과 국가 안보 보좌관을 동시에 지낸 미국 역사상 최초이자 유일한 인물이었다는 것이 있습니다. 키신저 전 장관의 세계관은 레알 폴리티크, 즉 현실 정치란 말로 정리될 수 있는데요. 그는 이 세계에서 한 나라의 이익을 증진하는데 효과적인 건 이념보다 실용성이라고 믿었습니다. 미국은 영원한 친구도 적도 없고 이해관계만 있다. 외교 정책에 있어 도덕적 완벽함을 요구하는 나라는 완벽함도 안보도 이루지 못할 것이다. 모두 키신저 전 장관이 한 말이죠. 키신저 전 장관의 협상 전략은 미국의 힘을 이용한 강력한 외교적 방법으로 미국의 이익을 증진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벌이는 협상에서 정서나 감정, 이념은 중요하지 않았죠. 그런 그의 생각이 가장 잘 반영된 게 바로 1970년대 미중 관계 정상화였습니다. 키신저 전 장관은 중국과 소련을 둘다 미국의 적국으로 인지했지만 소련이 그 당시 훨씬 더큰 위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키신저 장관은 또 당시 중국의 마오쩌둥 주석과 소련의 니키타 흐르쇼프 서기의 사이가 틀어졌고 중국과 소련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두 나라 간 긴장 속에 전쟁의 위협까지 도사리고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거기에 마오쩌둥이 중국의 장기적인 미래를 건설해 가기를 원하는 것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마오쩌둥은 미국과의 긴장을 완화하고 무역 관계를 맺는 데 개방적일 것이란 거죠. 키신저 전 장관은 과거 반공산주의적 사상을 강력히 피력한 닉슨 전 대통령만이 공산주의 국가인 중국과 외교 수립을 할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의 공개적인 반공 사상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의구심을 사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죠. 미국의 중국과의 관계 정상화를 이끌어내는 건 닉슨 전 대통령의 외교 승리로 여겨지리라는 것도요. The primary objective was basically President Richard Nixon's 1972 re-election campaign. Mr. Nixon won the election on one single issue, that is the war in Vietnam. He promised America he would end the Vietnam War. So he sent Mr. Kissinger to Beijing to basically to soften China's uh, support for Vietnam, to fulfill his 1968 uh, presidential campaign election uh, promise. 1971년 키신저 전 장관이 미중수교 협상을 위해 비밀리에 베이징을 방문했을 때 그의 의제에는 베트남 전쟁과 핵무기, 소련 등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키신저 전 장관의 중국 측 상대인 조원 라이 총리는 오직 한 가지에만 초점을 맞췄는데요. 그건 바로 타이완이었습니다. 저 당시 총리는 미국이 타이완이 아닌 베이징에 있는 중국 정부를 유일한 합법적인 중국으로 인정하고 유엔에서 타이완을 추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의 이익을 제일 중요하게 여긴 키친저 전 장관은 그런 조건에 동의했고 닉슨 당시 대통령은 다음에 중국을 성공적으로 방문하게 됩니다. When, When Premier Zhou n l a i and I concluded the c o m m u n i q u e that announced the secret visit to Beijing. The the 키신저 전 장관은 미국 외교에 있어서 현자로 여겨지고 있긴 하지만 그를 둘러싼 논란도 있습니다. Mr. Kissinger's uh, major concern was not really about the global geopolitics at the time, and nor uh, was about Taiwan. So he was so eager to give up on those two things. Mm -hmm. U.S.-Soviet competition was uh, profound, and so not recognizing the People's Republic of China and only recognizing the Republic of China, cre you know, created this massive missed opportunity problem for the United States. So I want to be careful in terms of framing the situation. 얼마 전 키신저 전 장관은 이코노미스트 지와의 대담에서 5년에서 10년 사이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하면서 미국과 중국이 공존 방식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키신저 전 장관이 외교를 담당하던 시절과는 달리 지금은 중국이 미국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대두됐죠. As far as today, Henry Kissinger's views were born in the Cold War. And uh, the current situation is quite different than the Cold War. We, we live in a globalized world uh, where countries are mutually interdependent. Um, there are tensions between China and the US, but um, there are also still strong trade ties and it has a good relationship with Taiwan. 나서전의考量越越多就台在不管安全在略 키신저 전 장관의 시각이 현재의 미국 외교에 그대로 반영되기엔 시대가 달라졌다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 현대사에서 평이 엇갈리는 인물인 키신저. 하지만 그가 미국의 외교와 세계 정세에 미친 막대한 영향력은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